제일 하고 싶은 얘기가 뭐예요? 아까 저 강 선생님처럼 예?
살고 싶어요. 살고 싶어요.
살고 싶어요? 예.
딱 3년 만에 이 여기를, 이곳을 다시 오네.
이건 그냥 다이빙 로그예요. 이렇게 기록을 하고 기억이 정확하지 않으면 절대 안 써요.
그 사고 나기 딱 몇 달 전에 그 바다에 작업을 했었거든요. 그 바다는 정말 힘든 바다거든요. 그리고 산으로 치면 히말라야, 히말라야.
구석구석 잘 살펴라. 예.
옷을 갈아입을 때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. 요번에 무너지지 않고 무사히 올라올 수 있을까?
저희들이 일이 힘들다, 뭐 잠수병 이런 거는 고려 대상이 아니었다니까요.
정성껏 진짜 손끝 하나 안 다치게, 훼손 안 되게.
수중 수색을 전담한 민간 잠수업체가 교체됐습니다.
민간 여기 잠수사들을 못 믿는다.
그런 상황에서 저희들도 지쳐가고.
수중 제호흡기 잠수 방식 도입을 검토하고 있으며
기존에 하던 사람들을 다 보낼 필요는 없었지.
제호흡기는 오늘 검증 잠수조차 하지 못했고
저기에 들어가면 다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.
그때 당시에는 이제 인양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. 11명 남았을 때야, 그때가.
다 올라왔습니다.
뭐가 만져지길래 그러고 보니까는 그 친구더라고요.
와, 이런 데가 잡혀나갔어.
어떤 분인가를 우리 편히 이렇게 안고 왔습니다.
다시 수색을 좀 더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
그때 동료들이 같이 간다면 해보고는 싶어요. 이제 세월호 가족분들이 지인이 됐잖아요. 그분들을 위해서 가는 거죠.